어제 상식님하고 합방이 있어가지고 좀 급하게 챌린저를 찍었는데요. 422점에서 시작을 해서 817점까지 14연 순방을 해서 찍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제 바로 알려드리고 싶긴 했는데 일단 먼저 상식님한테 알려드리면서 제가 갖고 있는 지식을 좀 정리를 하는 시간을 좀 가져봤고요. 그 다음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사용한 덱을 보시면 천개, 이야기꾼, 숲지기, 애쉬, 카이사, 현자, 숲지기, 현자, 귀인 현자죠. 애쉬, 고밸류, 여기도 이제 이야기꾼, 숲지기 뭐 이렇게 다양하게 좀 활용을 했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대회 영상을 본다든가 다른 분들의 의견을 얻어가지고 엑기스를 좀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뒤집개 혹은 상징 활용이 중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천개 상징 있고요. 이야기꾼, 도자기, 도자기 되게 상징이 많이 활용되고 있죠. 특히나 이제 여러분들이 이 스테이지에 연패를 타시게 될 때가 있을 텐데 거기서 만약 뒤집개가 나온다면 일단 먹어야 됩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이 큰 꾸러미라는 증강체가 있어요. 이 증강체 같은 경우에는 무작위 조합템 3개 그리고 이골드 재조합기를 줍니다. 대충 생각해보면은 조합 아이템 한 개는 한 0.3 증강체 정도 파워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도자기 문장 증강체를 먹었어요. 그러면 도자기 상징 더하기 아무무, 그러니까 골드를 주는 거죠. 도자기 상징은 뒤집개 하나하고 아이템 하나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아이템 하나를 0.3 증강체로 뺀다면 뒤집개는 0.7 증강체 정도 된다. 뭐 그것보다 좀 낮게 생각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쨌건 일반 아이템에 비해서 2배의 파워를 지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뒤집개를 활용할 수 있는 덱이 정말 많기 때문에 여러분 운 좋게 초에서 뒤집개를 가져왔을 때 그걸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미리 해두고 그거를 사용할 줄 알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점수를 올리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거 외에도 그냥 이제 증강체로 상징을 먹어서 활용하는 법도 익혀두면 좋고요. 현재 상징은 1증강 이상의 파워를 가진 상징들도 굉장히 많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상식님도 이제 지금 마스터시거든요. 마스터 100점이신데 이 표를 보면서 할 줄 아는 덱을 좀 추리는 방향으로 갔어요. 도자기 애쉬에서 도자기 상징을 먹는다면 굉장히 안정적인 덱이 됩니다. 지금 메타는 8렙 메타예요. 요 얘기도 좀 이따 좀 더 할 건데 8렙 메타기 때문에 도자기 애쉬처럼 9렙에 완성되는 덱은 약간 불안해요. 9렙을 간다는 보장이 없는데 8렙에 남들보다 약간 파워가 떨어지니까요. 하지만 뒤집개를 먹고 상징이 있다면 8렙에 완성덱이 나오기 때문에 파워가 엄청나게 세집니다. 지금 난동꾼 카이사나 숲지기 신드라가 굉장히 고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런 덱들이랑 비교해도 8렙에 꿀리지 않을 정도로 파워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어떨 때? 상징이 있을 때. 천개 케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천개 케인은 사실 꽁으로 가기에는 조금 아쉬운데 지금 기준이 이제 필연하고 카이사니까 결국엔 상징을 넣어준다면 얘네들이랑 비벼볼만 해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덱이 그렇습니다. 이 두 덱이랑 비벼볼만 하다. 혹은 그냥 숲지기 신드라에서 웬만하면 숲을 만들어주면서 좀 더 힘있게 가는 방법도 있겠죠. 어떤 덱에 적용하시든 여러분들이 뒤집개를 적용할 줄 알면 점수를 올리는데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거다 얘기를 위해서 이 표를 좀 가져왔고요. 그 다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순방의 자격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사실 지금 메타는 되게 단순해요. 8렙에 얼마나 세냐, 이걸로 순방이 결정나는 경우가 많아요. 9렙을 가야 된다, 9렙을 가야지 순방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 그거는 사코 2성을 찍은 사람들의 얘기예요. 제가 14번 연속 순방을 하면서 딱 두 판 8렙에서 마무리된 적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랑 여기 있습니다. 이때를 보시면 덱이 많이 겹쳤어요. 8등도 애쉬고 2등도 애쉬고 저도 애쉬였습니다. 애쉬가 3명이나 겹쳤죠. 그래서 제가 애쉬를 5스테이지까지 못 뽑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순방을 했고, 여기 보시면은 9렙을 가신 분 2명이 3명이군요. 저보다 낮은 순위를 기록을 했죠. 여기는 이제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애초에 초반부터 좀 세게 갔어요. 2스테이지를 꼭 세게 갈 필요는 없는데 일단 초반에는 돈을 굴리는 게 중요하니까 3스테이지부터는 좀 세게 가는 게 좋거든요 지금. 왜냐면 내가 8레벨 1호를 해서 사코 2성을 찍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지금. 덱이 겹치는 케이스가 좀 많아가지고 이런 메타일수록 3스테이지에 피관리를 빡세게 해가지고 그 체력을 바탕으로 버텨내서 순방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더불어서 내가 순방의 자격을 갖추지 못했다면, 사코 2성을 뽑지 못하고 9렙을 갈 수 있는 파워가 안 나왔다면, 특히나 이렇게 덱이 겹쳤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애쉬 2성이 찍히기 전까지는 9렙을 못 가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걸 안 지킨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 망한 거고 아예. 감히 메인 딜러가 1성인데 9렙을 갈 생각을 해? 9렙을 가서 카이사 2성을 뽑겠다고? 아니지. 8렙에 사코 2성을 찍어야지. 지금 메타는 그만큼 단순해요. 어떻게 보면 나올 때까지 돌려야 돼. 나올 때까지 일단 무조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내가 순방했을 때를 보면 다 9렙이었다, 그러니까 9렙을 가서 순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만큼 덱 파워가 올라온 상황이었기 때문에 9렙을 갈 수 있었던 거예요. 이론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9렙을 가서 5코 2성을 뽑는다는 건 운입니다. 게임이 끝날 때까지 우리가 원하는 5코 2성을 못 뽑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5코어 1성으로 쓰는 케이스가 되게 많습니다. 여기서도 보면 2등이랑 4등이랑 다 아지르를 1성으로 쓰고 있죠. 그러니까 9렙을 간다는 거는 한 칸 늘려서 뭔가 하나를 더 넣는다는 의미로 생각을 해야지, 내가 원하는 챔피언의 5코 2성을 찍겠다, 그러기 위해서 9렙을 가겠다, 돈을 아끼겠다 라고 생각하는 거는 확률적으로 약간 맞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돈을 아껴서, 레벨업할 돈을 아껴서 8레벨 1호를 돌려서 5코 1성을 뽑는 게 현실적이에요. 확률적으로 더. 그래서 더욱더 8레벨 1호를 많이 돌릴 필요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제 카이사 1성으로 냅둘 게 아니라 바드도 자야 1성으로 바뀌고 카이사도 2성으로 바뀐다면 8렙 필드가 9렙의 이런 1성 필드보다, 자야가 없는 필드보다 세기 때문에 무조건 8렙에 충분히 돌려야 한다라는 거죠. 내가 순방의 자격을 갖추기 전까지 앞라인 사코 2성 하나하고 뒷라인 사코 2성 하나 이렇게 맞추기 전까지는 9렙 각을 보기보다는 8레벨 1호를 돌리는 게 더 좋을 수 있다. 보통은 순방의 자격을 갖췄는지 파악해두자 라는 걸 얘기하고 싶었고요. 게다가 이때는 애쉬가 4명이었네요. 그 다음은 아이템 관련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롤체 잘하는 법 기획 영상에서 가장 먼저 아마 여기보다 좀 더 자세하게 다루게 될 내용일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신드라 삼신기 관련 얘기입니다. 이런 상황을 가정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킨드레드가 이미 있어요, 빌드에. 그리고 내셔를 이미 만들었어. 요 템을 딴 데에서 쓰기 좀 쉽지 않잖아요? 이 템을 박는다는 건, 내셔를 박았다는 건 사실상 그때부터 나는 숲지기를 선언한다 라는 건 다름이 없습니다. 롤체는 아이템 게임이니까. 근데 내셔를 넣었는데 연운하고 대검이 나왔다고 블루를 만들겠다고 쇼진 같은 거를 이제 안 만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쇼진을 넣는 게 꼭 맞는 선택이 아니게 될 수가 있어요. 그냥 블루를 넣고 나중에 대검은 다른 데로 처리를 한다든가 세트에 템을 넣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지르에 쇼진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좋은 방향을 풀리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여기서 왜 쇼진을 넣어야 되나요? 라는 질문에 어떻게 하면 좀 알맞은 대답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이거를 아이템 설계라는 관점에서 얘기해볼까 해요. 여러분들이 숲지기 신드라를 간다고 해봅시다. 덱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이 덱을 갈 거면 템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이것도 이제 상식님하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건 이제 아주 정석적인 이론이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변할 수 있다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덱은 대부분 탱커 3템하고 딜러 3템을 설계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처음에 주는 아이템 더하기 초화에서 줍는 아이템 더하기 creep에서 주는 아이템을 합치면 5-1이 되면, 그러니까 5스테이지 진입하게 되면 13개에서 14개 정도의 조합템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만들 수 있는 템은 7개에서 8개 정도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떤 설계가 들어가야 되냐면 메인 탱커한테 3템을 넣고 메인 딜러한테 3템을 넣고 더불어서 치유 감소 효과와 물리딜 조합이라면 물리 방어력 감소, 마법 관련 조합이라면 마법 방어력 감소 관련 옵션이 필요합니다. 이걸 꼭 아이템에서 가져갈 필요는 없어요. 예를 들면 애니를 쓰는 조합은 치유 감소 효과를 가져갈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숲지기 신드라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없어요. 치유 감소 효과도 없고 마법 방어력 감소 효과도 없어요. 그 어떤 챔피언도 그걸 도와주지 못합니다. 9레벨 가서 애니를 넣으면 되긴 하지만 그건 진짜 잘 풀렸을 때 얘기고, 지금 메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8렙에서 순방의 자극을 얻어내야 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설계를 해야 되느냐, 오른 3템이 들어가고 신드라 3템이 들어가고 치유 감소와 충족이 되는 상황을 만들어내야 돼요. 우리는 언제까지? 이왕이면 최대한 빠르게, 이왕이면 4스테이지 초반에 갖춰질수록 좋습니다. 왜냐면 지금 순위 방어는 4스테이면 대부분 결정되어 있으니까. 근데 생각을 해봅시다. 이 덱에서 대검을 통해서 오른템이나 치유 감소나 마법장력 감소를 처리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해요. 여러분들이 대검을 놀리게 되면 조우자가 없다고 가정했을 때 대검은 무조건 놀게 돼 있습니다. 대검을 놀리고 템을 설계하셔도 돼요. 대검 놀리는 방법이 있어. 그러려면 오른한테 이온 충격기를 넣고 오른한테 태불망도 넣고 이런 식으로 다 만들고, 대검은 나중에 아지르를 위한 쇼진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세트를 위한 아이템을 만들어도 되긴 합니다. 근데 그거는 진짜 운이 좋아야 돼요. 그건 설계가 아니고 운에 기대는 플레이가 되는 겁니다. 특히나 저희는 4스테이지 초반에 웬만하면 이 오른 3템과 신드라 3템 그리고 이 치유 감소, 마법장력 감소 이런 게 갖춰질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4스테이지를 세게 갈 거 아니에요. 그래야 체력 관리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템이 하나씩 빌 텐데 차라리 이때 대검을 놀리는 게 아니라 쇼진으로 처리하고 남은 연운으로 어떻게든 적투로 처리한다든가 구원으로 처리한다든가 앞라인템으로 처리한다면 4스테이지를 세게 갈 수 있습니다. 4스테이지를 세게 가면은 초합을 한번 더 볼 수도 있고요. creep에서 상자를 하나 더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템은 채우면 되는 거예요. 다른 방법으로. 일단 살아남는 게 중요한 거니까. 하지만 이거는 굉장히 정석적이고 정론적인 얘기고요. 항상 이렇게 굴러가는 건 아니다. 잘하는 분일수록 이 정석의 틀을 깨고 플레이할 줄 아시고요. 상식님이 금화를 찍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금화를 찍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금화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목표를 달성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기초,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부분을 좀 단단하게 하고 가시라고 아이템 설계 관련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특수 덱일수록 이게 잘 안 통해요. 예를 들면 이제 value deck이라든가, value deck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딜템이 많을수록 좋다. 이것처럼 이제 특수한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기초적인 부분을 좀 다뤄봤습니다. 세 가지, 뒤집개를 활용하는 방법을 생각하자. 8렙에 충분히 세지고 나서 9렙을 가자. 핵심 2명한테 3템씩 챙기는 아이템 설계를 생각하면서 게임하자. 이렇게 세 가지 한번 다뤄봤고요. 요거 세 가지만 할 줄 알면 사실 금화 메타에 따라서는 챌린저까지도 충분히 찍을 수 있을 정도로 모든 덱에 적용 가능한 어떻게 보면 보편적인 이론이고요. 거기서 더 잘하시는 분들은 디테일이 좀 더 있겠죠. 근데 그런 디테일까지 따지게 되면 이 영상이 10시간이 될 수도 있으니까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